윰깅이들 안녕. 내가 코! 코에 대한 걸 올리면은 이번에 복코 쉐딩법을 하나 올렸을 때 반응이 좋아서 또 찾아내가지고 올렸는데 아주 반응이 좋더라고. 그래서 오늘은 확실히 윤곽으로 얼굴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윤곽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해요. 먼저 일단은 메이크업 베이스를 또 발라주고. 아, 그래서 코 상담을 제가 갔잖아요. 근데 아, 사실 예약금까지 넣었거든요. 뭔가 콧볼 수술은 아무리 아무리 봐도 뭔가 콧구멍이 커서 콧볼이 넓은 부분 이렇게 생긴 분들이 하는 수술인 것 같은 거예요. 아, 며칠 전에 대표님이 그거 말고 콧볼 보톡스랑 그런 걸 맞아보고 해라 하셨는데 그럴까 봐요. 조금만 더 신중했으면 좋았을 텐데 제가 그때 살짝 흘려버렸어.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해주고 바로 올리지 말고 저리 가! 바로 올리지 말고 앞으로 조금만. 크림 필수야, 필수. 매일이 필수지만 아 근데 너무 덥다. 진짜 집도 이제 더워졌어. 어떡해? 이제 반팔 꺼낼 시기가 된 건가? 그럼 이걸 벗어요! 하겠지만 그것은 안 된다. 이게 좀 잘 나오기 때문에. 얘가 날 더 열오르게 하네? 왜 안 될까? 아 바람, 아니 바람을 물러놓고 왜 안 된다 하고 있었지? 올려주고. 근데 제가 지금 두 시에 내일인데 지금 열두 시 반이에요. 빨리 해야 되는 그런 감이 없지 않아 있어. 아니 여행 가서 제가 라면에 미쳐버린 거예요. 그래서 라면만 보면 그냥 라면 먹고 싶고 엄청 참아왔는데 이번에 진짜 라면에 미쳐서 엄청 많이 먹었더니 피부가 뒤집어지더라고요. 어쨌든 이렇게 올려줍니다. 밋밋한 느낌에서 진짜 얼굴이 만들어진다? 이런 느낌으로 비포 애프터도 보여드릴게요. 그런 메이크업 팁을 많이 가져왔으니까 아주 기대하시라. 나만의 팁이라서 이게 모든 얼굴에 다 맞을진 모르겠지만 따라해보세요. 한번 해보고 아닌지는 결정해야 되잖아. 안 해보고 어떻게 알겠어? 앞머리가 자꾸 거슬려가지고 너무 귀엽지? 나 어렸을 때 그거 생각난다. 엄마가 짱구 좀 그만 보라고 혼나던 날. 너무 귀여워! 그리고 파우더 처리 좀 하겠습니다. 오늘 살짝의 핑크톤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줘야 돼요. 보라색 파우더로. 아, 컨실러 안 했다. 괜찮아요. 조금 더 픽싱, 픽싱이 잘 되는 것 뿐이에요.
일단 윤곽을 잡아주는 삼 요소, 제일 중요한 삼 요소, 쉐딩이랑 하이라이터. 복코 커버 메이크업을 보여줬을 때 쉐딩하고 하이라이터밖에 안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사실은 섀도우의 역할도 좀 필요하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쉐딩이랑 하이라이트긴 하거든요. 그거는 마지막에 before after를 보여줘야 하기 때문에 그거는 마지막 단계에 올려줄게요. 근데 왜 이마를 왜 안 바르냐 하시는데 사실 이거는 머리를 넘기거나 이따가 마지막에 쉐딩을 하면은 다 자연스럽게 될 부분이라서 안 하는 거고요. 그리고 입체감을 만드는 것 중에 또 립도 진짜 중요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제일 좋아한다던, 어렸을 때 너무 많이 봐가지고 혼났던 그 짱구 에디션을 누구랑 했냐면 컬러그램이랑 했거든요. 컬러그램에서 짱구 에디션으로 나왔다고 하는데 진짜 일단 그냥 너무 귀여워. 그냥, 그냥 귀여워. 너무 귀엽죠? 이거 왜 안 가질 건데? 이게 진짜 짱구만 있는 게 아니고 흰둥이! 여기 있어. 흰둥이! 짱아도 있었는데? 짱아! 봉미선! 신형만! 흰둥이! 짱구! 짱아 제가 저번에 어? 성대모사도 했잖아요. 이슬이 누나! 이슬이 누나! 아닌가? 유리 말고 걔 누구더라? 슬기? 안경 벗으면 아주 칵 바뀌는 그분. 이분 그 누구? 아, 얘, 이 아이의 보안관이었잖아요. 보안관? 액션 가면 그 짱구가 변천사 아시나요? 점점 입체적으로 사진이 아니, 아야 놔! 점점 입체적으로 좀 얼굴이 변해간 그 짱구의 변천사 아시나요? 걔네들도 어느 정도 윤곽적이고 입체적이게 바뀌었거든요. 아마 하이라이터랑 쉐딩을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그런 밋밋했던 예전 시즌 짱구가 지금 시즌의 입체적인 얼굴로 바뀌었던 그런 것처럼 저도 <laughs> 바뀌어볼게요. 먼저 아이섀도우를 써볼게요. 피치 색상으로 써볼 건데 살짝 pinky한 피치여가지고 완전 코랄은 아니어서 저에게 아주 딱 제격입니다. 모시모시! 이렇게 세 색상을 툭툭툭툭 깔아주면은 베이스가 완성이 됩니다. 깔아주고 윤곽 중에 중요한 게 막 모든 게 빡빡빡 들어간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에요. 어느 정도 그 무게감을 어디에 실느냐에 따라서 여기에 이목구비가 주목되고 집중되는 거기 때문에 이 콜라보가 왜 또 특별하냐면은 저번에 품절 대란인 누디 블러 틴트랑 눈토리얼 아이 팔레트가 신상 컬러로 나오면서 콜라보 하면서 나온 거거든요. 그냥 기존에 있던 거에서 콜라보를 한 게 아니라서 더 특별하다는 거예요. 이런 베이지 색상이랑 얘랑 또 섞어서 눈 안쪽에 넣어줄게요. 밋밋하고 부어있던 눈을 이렇게 발색이 진짜 너무 좋아요. 이렇게 하고 남은 걸로 여기 삼각존을 이런 짙은 컬러로 이렇게 살짝 채워주듯 이렇게 하면은 자체 아이라이너가 있는 눈이 가능합니다. 이런 얇은 펜을 얘를 좀 더 많이 섞고 얘를 조금 살짝 이렇게 한 다음에 얇게 하기 위해서는 조금 끄트머리로만 남겨줍니다. 그리고 애교살을 그려줄게요. 엄청 부드러운데? 애교살을 눈에 맞춰서 하기보다는 뒤쪽을 기준으로 더 길게 그려줘야 돼요. 우리의 눈은 거기까지가 눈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그려줍니다. 앞쪽에부터 시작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한 중간에서부터 좀 길게 그리는 게 눈을 더 길게 만들어 보일 수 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아이라인을 길게 그려도 자연스러운데 만약에 애교살이 여기에서 끊겨버렸는데 아이라인을 길게 하면은 누가 봐도 아이라인만 긴 사람이 되거든요. 그 곡선을 자연스럽게 유지하면서 노글루로 속눈썹을 붙일 거거든요. 오늘의 노글루는 이거, 이걸로 발라줄게요. 사실 이 시리즈는 써보진 않았지만 그 전에 너무 마음에 들어서 얘로 끝! 짜잔! 오늘 왜 이렇게 눈이 부었지? 그리고 아이브로우로 가 안 나와요. 채울 건 채우고 탈색할 때가 됐어, 탈색할 때가. 왜 자꾸 밟아! 이씨. 이렇게 하고 저는 애교살을 올려주거든요. 코랄 컬러로 여기에 이렇게 핑크 컬러? 아니 가루 날림이 하나도 없어. 립으로 치크를 할 거거든요, 오늘은. 이게 누디 블러 틴트인데 진짜 일단 너무 귀여워. 이게 전에 품절 대란템이었거든요. 화장품을 잘 모르던 친구도 이게 좋다고 소문이 났다고 하더라고요. 에스엔에스에서 난리가 났었나 봐요. 가성비 끝판왕 립으로 후기도 진짜 많고 써본 윰깅이들이 분명 있을 건데 블러셔부터 올려주고 립을 올려줘볼게요. 인기가 많았던 공이 플러핑크, 공칠 킹 로즈, 그리고 신규로 나온 애플 코랄 체리 레터. 이게 신규, 이게 기존에 있던 컬러. 오늘은 이렇게 뉴트럴 조합으로 써볼게요. 이걸로 먼저 치크부터 보여드리자면은 이거를 손에 이렇게 이렇게 톡톡톡 이렇게 베이스를 깔아주고, 어, 너무 예쁜데? 가운데에만 할게요. 얼굴이 작아 보일 수 있도록. 이게 볼터치를 어떻게 올리느냐에 따라서 얼굴의 윤곽이 확 달라지기 때문에 얼굴이 작아 보이기 위해서. 그리고 이런 팔자 쪽에 가까워진 애들은 근데 완전 뽀용해진 거 보여요? 립에 올리면 얼마나 예쁠지 벌써 보여. 먼저 올려준 다음에 조금만 더 체리 레터로 이렇게 포인트를 조금 더 채도 높은 짙은 컬러로 올려주면 얼굴이 조금 더 발그레하고 생기 있어 보이도록 얼굴에 입체감이 살거든요. 립을 발라줄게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저는 방금 썼던 그 컬러 그대로 쓸 거거든요. 일단 입체 윤곽에서는 이런 가운데에 바르는 것도 중요한데 오버립도 참 중요하거든요. 볼륨감 있는 오버립. 이게 오버립을 만들어주기에 참 좋은 그런 컬러더라고요. 이게 완벽한 블러 립을 만들어주는 거라서 일단 보여드릴게요. 내 주름 어디 갔어? 오버립 할 때 자연스럽게 연출하기가 너무 좋고 주름 어디 갔냐고. 각질 주름이 싹 메꿔져요. 내 입술처럼 핏하게 밀착되어가지고 내 입술이 원래 이랬던 것처럼 여기 쪽이 좀 내려가 있잖아요. 갑자기 쑥 내려가잖아요. 이거를 좀 채워줄게요. 이렇게. 완전 필러 맞은 입술. 맞았긴 하지만 더 맞은 입술. 진짜 핏하게 밀착되지 않아요? 내 입술처럼? 이게 blurry한 제형이어서 이렇게 올리기 쉬웠던 거거든요. 뽀용뽀용하게 연출이 가능하다는 거. 그냥 이거 하나로 블러셔까지 자연스럽게 다 할 수 있다는 거. 이렇게 오버립을 만들어줬으면 안쪽에 또 저는 생기를 줘야겠죠? 얘로. 저는 말씀드렸잖아요. 얼굴의 무게가 좀 하관에 있는 편이라서 입술을 조금 더 가볍게 만들어줘야 되는 게 저는 더 포인트예요. 그렇게 해야 저는 얼굴의 입체감이 더 사는 편. 그래서 이렇게 해준 다음에 제일 입체감을 주기 위해 했을 때 제일 중요한 그 포인트, 쉐딩과 하이라이트 부분을 들어가도록 할게요. 이번에 쉐딩이 이렇게 네 종이 나왔거든요. 쉐딩의 진심인 컬러그램. 이렇게 여기 캐릭터 각인되어 있어가지고 제가 쓰기가 너무 아까운데 써볼게요. 외곽을 쉐딩을 해줄 거고 공삼 뉴트럴 톤으로 코랑 이런 부분을 해줄게요. 먼저 외곽 먼저 할게요. 얘는 짱구야. 이런 턱 쪽을 먼저 쳐요. 턱이 좀 둥근 편이라서 여기를 날렵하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걸로 그리고 여기를 채워주기. 땅콩형은 꼭 채워줘야 되거든요. 채우고 안 채우고가 차이가 진짜 난답니다. 여기도 조금 더 채워줄게요. 여기는 많이 심하지 않은데 뉴트럴 톤으로, 요즘에 진짜 뉴트럴 정말 많이 나와요. 정말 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좀 땡땡한 큰 브러쉬로 얘로 이렇게 C자 사실 복코는 중간에 이거 끊는 거를 안 하는 게 좋아요. 오히려 안 그래도 동그란 콧볼을 더 동그랗게 만드는 거랑 별을 다를 게 없기 때문에 단점을 부각시키는 거랑 다를 바 없거든요. 복코인 분들은 이렇게 하는 거를 비추드립니다. 끝까지 여기 중간까지 내려올 필요도 없어요. 이 정도만 해야 더 짧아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내가 좁히고 싶은 부분에 일자로 내려줍니다. 그러면서 여기까지 조금 좀 꺾어주듯 이렇게 먼저 일단 잡혔잖아요. 그리고 얘네를 블렌딩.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쪽을 계속 쳐야 돼요. 이렇게 이 싱글 섀도우로 한번 봐볼게요. 귀여워서 어떻게 쓰냐고. 얘로 먼저 이쪽 부분에 밝혀주는 거예요. 이렇게 밝혀주고 그 위에 펄을 올릴게요. 이 쉐딩이 끝나는 그 지점에 이 조금 웜 톤 컬러로 펄이 조금 더 두터운 걸로 앞쪽에 툭툭 얹어줄게요. 아, 손이 왜 떨리냐. 딱 움직일 때마다 보이거든요. 이렇게 해주고 아, 진짜 써보고 싶었던 이 귀여운 영롱 하이라이터. 진짜 코 쉐딩에서 저는 진짜 화장 중에 코 쉐딩하고 코 하이라이터를 안 하면은 밖에 못 나가요. 하이라이터가 제일 중요해. 이번 컬러그램 짱구 컬렉션도 진짜 귀여운데 제품 다 너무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게 너무 큰 장점이거든요. 이게 만약에 귀여운 걸 넘어서 제품력이 너무 안 좋으면은 소개를 안 했어. 일단 너무 귀엽고 쓰는데 이거 봐. 요렇게 밀착력이 미쳤지 않아요? 이거 보면 입체감이 훨씬 살죠? 그리고 블렌딩. 여기도 블렌딩, 블렌딩. 진짜 어느 하나도 빠질 수 없는 그런 컬렉션이거든요. 내가 하나하나 골라서 가져갈 게 아니야. 다 가져가야 할 판이야 지금. 오월 일일부터 한 달간 올리브영 온 오프라인에서 스페셜 혜택을 만나볼 수 있다고 해요. 진짜 지금 얼굴 입체감 사는 거 보이세요? 이게 쉐딩과 하이라이터가 얼마나 큰 차이인지 이런 윤곽 메이크업을 끝내봤는데요. 옷을 입고 올게요. 짠! 이렇게 오늘은 바람막이 또 스타일링을 했는데 유니크하죠? 완전? 이건 꼭 사야 돼 라고 추천템을 골라달라고 한다면 저는 진짜 누디 블러 틴트. 저는 매트 립을 발라야 되는 그런 얼굴 입체형인데 바르고 싶은 매트 립이 많이 없어요. 왜냐하면 마음에 안 드는 게 참 많아. 근데 이건 진짜 너무 예쁘고 밀착력이 미쳐서 내 입술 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손이 계속 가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또 빠진 포인트는 이런 짱구 핀이랑 같이 준다고 하니까 이 귀여운 걸 내가 어떻게 지나쳐. 이 호 칠 호랑 신규 컬러 요 십구 호, 이십 호 컬러에 이런 핀이 들어가 있다고. 이게 만 원도 안 되는 가격인데 짱구 헤어핀까지 들어있다니까 이거는 진짜 구매를 하셔야겠죠? 이번 컬렉션은 진짜 한정 패키지라서 소진되면 진짜 구하기 어려우니까 다들 꼭 달려가서 사길 바래요. 저라면 오늘 입체 메이크업, 윤곽 메이크업을 하기 위해서 제일 중요했던 코 쉐딩, 이런 쉐딩이나 진짜 찰떡인 섀도우 팔레트까지 하나 더 해서 이만 원 이상 구매로 이어진 다음 이만 원 이상 구매 시 받을 수 있는 짱구 유치원 파우치도 진짜 받아가세요. 뭐야! 나 오늘 짱구 유치원 가야 되잖아, 지금. 나 지금 떡잎 방범대야. 나 오늘 완전 짱구잖아. 쉐딩은 진짜 사도 사도 언제 어디서든 써야 되니까 없어지는 게 당연하고 그래 사야 되고, 섀도우는 진짜 컬러가 너무 잘 뽑아. 컬러그램이 이름값을 잘하더라고요. 컬러를 너무 잘 뽑아요. 이렇게 화장만으로도 입체감을 살릴 수 있는 윤곽 메이크업을 보셨잖아요. 오늘 또 유용하게 사용하셨으면 좋겠는 그런 바람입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인트로 따보도록 하겠습니다.